네, 오늘은 김영빈 님이 무료 분양을 해주셨는데, 일단은 무료 분양? 뭐 팬 택배치기? 뭐지? 일단 택배 받았습니다. 택배 받았고, 김영빈이란 분이 택배 보내주셨는데 일단 열어보죠. 일단은 요즘 꽃가루가 너무 날려서 목 상태가 심각하게 안 좋아요. 오늘 브랜드도 갔다 오고 목 상태가 심각하게 안 좋아서 일단 열어봐야 할 것 같아요. 아, 양 열려라 열려라. 자, 가위로 따는 건 매우 위험하기 때문에 여러분은 조심하셔야 합니다. 제발 칼로 따세요. 가위 위험해. 칼보다 가위가 더 위험한 것 같아. 음. 자, 열어보죠. 자, 오, 커터칼을 보내주셨어. 인체공학적이라네요. 네, 아주 좋고요. 택배치기 할 때 써먹도록 하겠습니다. 그리고 젤리 둘, 넷, <laughs> 여섯, 일곱, 여덟, 아홉, 열 개가 들어있네요. 젤리 열 개가 들어있고요. 그 다음에 이건 뭐지? 뭐가 또 있어요? 어이구. 갓, 수피. 음, 수피. 이게 알 아님 유충이라네요. 장수 알 아님 유충. 그 다음에 여기 뭔가 또 있는 것 같은데. 뭐가 또 들어있어. 그럼 열어봐야겠죠? 아! 산란모. 오, 바로 산란스팅하라고 가수까지 해주셨어. 오, 곰팡이 하나도 안 쓸고 바로 산란스팅 해보도록 하겠습니다. 나중에. 물론 나중에. 그리고 없네요. 없을 거야 아마도. 자, 이렇게 해서 택배를 다 받았는데, 일단 제가 장수를 무료 분양 좀 해달라고 영상을 올리자마자 약 세 시간도 안 돼가지고 <laughs> 보내주신다고 하시더라고요. 장수를 좀 많이 모으고 있는 이유가 약간 교육적으로 이 친구들을 후손을 받아가지고 쓰고 싶어가지고 장수를 요즘 많이 모으고 있습니다. 이제 이 친구들을 후손 받으려면 일 년을 기다려야 해요. 아, 너무나 슬픈 것.
자, 자, 이 안에 알이랑 유충들이 들어있다는데 나중에 까서 저, 저 혼자 까서 뭐 잘 살아있는지는 제가 확인해 보도록 하겠습니다. 톱밥 상태 괜찮나요? 선, 선충이 좀 보이는 건 기분 탓 같은데? 어. 네, 일단 오늘 영상은 여기까지고요. 다음에 또 봐요. 빠빠롱.